안녕하십니까, 루안입니다. 이제 시즌 종료까지 팀별로 각각 다르지만 적게는 네 경기에서 많게는 일곱 경기뿐 남지 않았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칠월 초 랜더스 구단의 한 선택으로 운명이 뒤 바뀐 선수 두 명이 있습니다. 바로 엘리아스 선수와 시라카와 선수입니다. 엘리아스 선수와 시라카와 선수 중 하나를 골라야 했던 랜더스 프런트가 최종적으로 선택했던 건 바로 엘리아스 선수였는데요. 두 달이 지났고 시즌 종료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과연 어떤 선택이 더 옳았을지 오늘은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시라카와 선수는 칠월 이일 랜더스와의 계약 종료 이후 일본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처럼 보였으나 칠월 십일 놀랍게도 두산과 한 번 더 단기 대체 외국인 계약을 체결하며 두산과 육 주간 함께 뛰게 되었는데요. 시라카와 선수의 선택은 과연 어떤 결과였을까요? 결과적으로 전 실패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라카와 선수는 두산 이적 후 첫 다섯 경기에서 단 한 차례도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지 못할 정도로 부진했고 여섯 번째 등판에서야 팔 이닝 사 피안타 일 사 사 구 무실점 쾌투를 펼치며 인상적인 활약을 선보였죠. 이후 두산은 브랜든의 복귀가 점점 미뤄지자 다시 한번 시라카와와 십오 일간 연장 계약을 발표하죠. 하지만 시라카와 선수는 이십삼 일 연장 계약 후 첫 경기 등판 이후 통증을 호소했고 검진 결과 팔꿈치인대 상태가 좋지 않다는 진단을 받으며 잔여 시즌 등판이 어려운 상황이 되었죠. 시라카와 선수로서는 엔피비 신인 드래프트도 노리고 있던 상황이었어서 불운한 부상이 된 것이죠. 랜더스 팬들로서는 시라카와 부상이 안타까울 따름이지만 한편으로는 우리 팀이 시라카와를 선택했다면 지금 두산처럼 난처한 상황이지 않았을까라는 상상을 하며 가슴을 쓸어내렸죠. 반면 시라카와를 포기하고 엘리아스를 선택한 랜더스는 어땠을까요? 엘리아스 선수는 오월 내복사근 부상 이후 칠월 삼일 엔씨전에 처음으로 등판을 했습니다. 부상 복귀 후 첫 경기 육 점 이 이닝 팔 피안타 사 실점을 하며 나쁘지 않았지만 타선이 도와주지 못하면서 패전의 불명예를 안게 되었죠. 이후 등판한 경기에서 오 이닝 이 실점, 육 이닝 삼 실점 등 불안한 모습을 보이다가 이숭용 감독과의 면담을 통해 자기와 함께했던 투수들이 짐을 싸고 돌아가는 소식들을 보며 불안함이 있었던 것 같다며 이숭용 감독은 엘리아스에게 믿음을 심어주었다는 기사가 올라왔죠. 면담 이후 팔월 경기부터는 육 이닝 일 실점, 칠 이닝 삼 실점 등 다시 팬들이 알던 모습으로 돌아왔고 구월에 들어서 붙은 육 이닝 이 실점, 육 이닝 이 실점 최근 등판이었던 구월 이십일일에는 케이티 타선을 상대로 칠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틀어막으며 완벽히 본인의 폼을 되찾은 것처럼 보여졌죠.
결과적으로는 랜더스가 시라카와 선수 대신 엘리아스 선수를 믿고 갔던 것이 좋은 판단이었지만 과연 그 당시에 선택의 기로에 놓여졌을 때 엘리아스 선수 대신 시라카와 선수를 택했다면 지금의 랜더스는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현재의 두산처럼 외국인 교체 기회도 없이 답답한 상황이 계속되었을까요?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다음 시즌에는 후반기 다시 본인의 폼을 되찾은 엘리아스 선수를 랜더스는 내년까지 재계약을 안끼며 함께 갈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전 시청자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개인 사정과 추석 등 여러 일이 겹치며 업로드가 밀리게 됐던 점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올립니다. 이런 일 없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